벌써 세 번째 아티스트입니다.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못하는 게 없는 걸로 유명한 분이죠. 개인적으로 이분 노래를 듣고 있으면 음색에 취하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분의 음색에 취할 준비 되셨나요? 네, 자 그럼 얼른 불러봅시다. 솔로 가수 조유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러야 할 것 같아. 다시 잠깐만 stop 늦지 않게 bro. 다시 보고 싶다 속도를 올려 1분 1초 더 빨리 터질 듯한. Hey, play 들려줘 알고리즘. Hi there 연습해 자연스럽게. That's right. 들뜬 목소리도 차분하게. Oh, ah, yeah. Let's go. 어떻게 시계 quick 어서 빨리 립스틱 칠 아찔한 하필 shoes on 향수까지 look so fine. Oh baby 너무 신경 쓴 것 같아 난 뭐 어때 I don't care it's no secret boy. 직진 내 hit the road. Yes or yes 선택해. 날 비추는 sunlight 도로 가득 red light 서둘러야 할 것 같아. Taxi 잠깐만 stop 늦지 않게 bro. Taxi 검은 seatbelt 속도를 올려 1분 1초 더 빨리 터질 듯한 heartbeat 내 마음까지 거침없이 one way taxi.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taxi taxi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알지 내 기분은 롤러코스터 시시각각 up and down yeah. 설레임에 잔뜩 부푼 걸음 oh, tonight we gonna get there fast. 직진 내 hit the road. Yes or yes 선택해. 날 비추는 sunlight 도로 가득 red light 서둘러야 할 것 같아. Taxi 잠깐만 stop 늦지 않게 bro. Taxi 검은 seatbelt 속도를 올려 1분 1초 더 빨리 터질 듯한 heartbeat 내 마음까지 거침없이 one way taxi. Come on boy. Yeah, that's right. 내가 나 왜 너무 빠른 걸까? Say yeah, that's right. 깜빡이도 없이 선을 넘어가. Yeah, That's right. 저기 저 멀리에 네가 서 있잖아. Tell me where you wanna go, boy. Taxi, 거긴 non-stop. 온 세상이 blue. Taxi, 달려간 midnight 어떻게 참아. I got no driver's license. 기다려줘 baby. 다 온 것 같아. 네 옆자리로. Taxi, taxi, taxi. Taxi, taxi. 혼자 불러갈게요. Taxi.
안녕하세요. 경상대학교 학우분들. 네, 조유리입니다. 라고요. 아, 너무 예쁜 시기에 소리 질러!
기분이 들떠 like star, like star. 걸음에 시선이 쏟아져. 아닌 척해도 살짝 살짝 너 역시 나를 보잖아요. 힐끔 힐끔. 여전히 난 어려워. 어디로 향하는지 숨길 수 없어진 나의 맘을 따라와줘. GLASSY. So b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 아이 아이야. 눈을 뜨는 한편에 영화 같은 떨림. 너랑 나랑 story 시작해 my baby. 나의 두 발이 이끌 my journey. 온몸이 짜릿 떨려 like me. 망설이지 마. Don't stop, don't stop. 기다릴 시간이 없거든. 머뭇거리며 잠깐 잠깐 결국엔 또 엇갈릴 거야. 삐끗 삐끗. 끝이 아찔하게 어디로 향하는지 순수한 상상 그 끝 너머에 데려다줘. GLASSY. So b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 아이 아이야. 눈을 뜨는 한편에 영화 같은 떨림. 너랑 나랑 story 시작해 my Baby 20 24 7. 그래 20 20 24 7. It's about time. 한 걸음씩 되돌아가 몇 번을 말해도 이번엔 좀 더 날 안아줘. 이제 덤덤 길을 채워 더 높이 높이 날아. So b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 아이 아이야. 눈을 뜨면 한눈에 영화 같은 뚫린 난 시작해 my baby. 나의 두 발이 이끌 my journey. 온몸이 날 journey.
네, 하면서 감동받았어요. 경상도에 오니까 에너지가 너무 좋네요. <laughs> 저도 사실
거울 속에 비친 now I'm shining. 매일 설렘이란 옷을 입지. 하고 들뜬 heart 발을 따라 walking. 이 순간이 좋아 move on. Never hate it hate it 삐뚤빼뚤해도 웃다 never slow down. 한 편의 영화처럼 계속 keep on going. 나로 번져가 내 순간 1, 2, 3, 4, 5 A, B, C 정해진 정답은 sorry not mine. Do what I wanna do. 들려도 I don't mind. 날 비워둘래 의미 없어 생각해도 이 순간이 그저 나야. Don't feel it, I'm just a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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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자유로워 black, black. 또 나를 넘어 고민은 뭐해 이제 no more, no more, no more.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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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이대로 나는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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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어느 one never had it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Love is shit 모든 걸 내게 맞추던 Now I'm chill 어제의 난 벗어던지고 원하는 걸 너 그 사이에 now I'm good. 더는 애쓰지 않아. 매일 더 1, 2, 3, 4 pose A, B, C 정해진 곡이에 no answer. Do what I wanna do. 들려도 I don't mind. 날 비워둘래 의미 없어 이 순간이 그저 나야. Don't really I'm just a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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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자유로워 play, play, it's me. 조금은 성격 doesn't matter no more. 고민은 뭐해 이제 no more, no more, no more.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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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이대로 나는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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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어두웠던 날도 울고 싶던 날도 더 이상 never had it no more, no more, no more. 하얀 도화지 내 drawing 눈을 감고 deep inside 나를 마주해 나로 채워가 조금 더 특별하게. Don't feel like I just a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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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가득 채워 play, play, it's me. 힘들었던 날들 미워했던 나도 이제 널 안아줄게 no more, no more, no more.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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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빛이 나잖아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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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어두웠던 날 더 이상 never had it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어서 대학 축제 설 때마다 오히려 에너지를 얻어가는 것 같고 힘을 받아가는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께도 힘이 되고 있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가을이 많이 짧. 자, 마지막 곡 러브쉿 갑시다.
Yeah. Oh. Yeah. L-O-V-E. 기지개 춤 광복한 머리 바람 저 멀리 따라 흩날리게 창 너머로 밀려든 모든 것이 feeling good. 아마 괜찮은 하루가 될 듯해. 두 발을 맞추던 어제의 난 fly 던져버려 다. 너가 머리로 그려 틀어져도 좋아. 느껴봐 goodbye. 오늘 내 hashtag mood is so perfect. 함께 불러 이 노래 나를 더 춤추게 해. 넘치게 해. 눈을 몸짓 하나마나 다 시작해봐. Show up as you be 난 떨리는 beat 신나 이 순간. L-O-V-E I'm feeling good as hell. 짜릿하지 나 없이도 지금 난 shine 맘에 들어 다. L-O-V-E. 지금 step 움직여 발바람 소린 베이스 소린 저 거기 맞춰 밤새 춤출래.
들어서 New Avenue 작은 기대감은 blue 새로운 길 끝에 또 뭐가 있을까? 내 두 발 맞춰도 어제의 맘과 던져버려다 정해진 건 없잖아. 내 리듬을 따라와. But I'm on my way 널 몰라. L.O.V.E. 오늘 내 hashtag 높게 불러 이 노래 나를 더 춤추게 해. 행복해 이 순간이 눈빛 몸짓 하나마다 다 시작해봐. L.O.V.E. Yeah. Oh. L.O.V.E. 일렁임 가득한 Be the rhythm, oh I will never be the same. 나를 더 끌어안고 걷고서 이끄는 대로 움직여. 매 순간이 이젠 흘러가. 오늘 내 hashtag 높게 불러 이 노래 나를 더 춤추게 해. 지극히 완벽해 지금 느낌 자유로운 움직임과 빛난 너와 shine Shallow L-U-V 난 떨리는 빛 신나 이 순간 L.O.V.E. I'm feeling good as hell 짜릿하지 나 없이도 지금 난 shine 맘에 들어가 L.O.V.E.
아, 잠깐. 역시 가까이서 보니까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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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준비한 곡이 곡을 가지고 오겠어요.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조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